안녕하세요. 나의 가벼운 독일어 후기 영상입니다. Guten Tag. <coughs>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Ich heiße Sergio. I'm Sergio. It is my Spanish nickname. 저는 세르히오입니다. Ich komme aus Seoul, Korea. I'm from Seoul, Korea. 저는 한국 서울에서 왔습니다. Ich wohne in Seoul, Korea. I'm living in Seoul, Korea. 저는 한국 서울에 삽니다. Ich bin 30 Jahre alt. I'm 30 years old. 저는 30살입니다. 네, 먼저 독일어를 공부하면서 느낀 점을 이야기해 볼게요. 35, 35라는 숫자가 있을 때 모든 언어는 표현하는 방법이 다른데 독일어는 전반적으로 규칙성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35가 있다 하면은 5 그리고 30, fünf und dreißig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규칙적으로 이루어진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독일어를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알 텐데 der, des, dem, den, die, der, der, die 남성과 여성 정관사 변화형인데요. 이런 식으로 사실 이뿐만 아니라 부정관사도 다른 앞에 붙는 형용사의 변화형이나 이런 것 어미도 전반적으로 규칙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표 한번 잘 외워두면은 다른 데다 잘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의 가벼운 학습지를 사용하면서 솔직 후기 첫 번째로 장점 편을 얘기해보자면 장점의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바로 환급 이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환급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내가 하기 싫어도 그만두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교재가 있으니까, 정해진 교재가 있으니까 그냥 그걸 풀기만 하면 돼요. 그런 점에서 일단 제일 큰 강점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다음엔 솔직 후기 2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Danke, thank you. 감사합니다.